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으로 보내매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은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아멘. 아멘. 이 장의 말씀을 잘 보시면 아, 믿는 자들에게도 위기가 있고 고난이 있구나. 믿는 자들에게도. 근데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면 반드시 반전이 일어납니다. 반전. 그래서 우리는 반전의 반전을 거듭하셔야 돼요. 예수 믿는다고 아무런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일 장, 여호수아 일 장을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일 장 구 절에, 일 장 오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잘 읽어보십시다. 일 장 오 절에 같이 읽어봐야죠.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그랬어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이 약속을 받은 여호수아에게는 그냥 막 일이 착착착 열릴 것 같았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딱 만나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엄청난 용기가 생긴 거예요. 막, 아, 하나님이 돈도 잘 벌게 할 것 같고 그냥 건강도 책임질 것 같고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살다 보니까 아니 돈이 안 벌릴 때도 있고 건강을 잃을 때도 있고 그래서 흔들거리면 안 돼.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위기를 만나면 딱 하나님 엎드리고, 하나님 어떤 뜻이 있나요? 무엇을 말씀하시나요? 왜냐하면 모든 일의 배후는 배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모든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세요. 살고 죽는 거, 흥하고 망하는 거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다 하나님 주관하는데, 그럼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실까? 어떤 뜻이 있을까? 기다리셔야 돼요. 오늘 기생 라합을 하나님이 야 구원하시려고 구원하려고 여리고성이 다 무너질 텐데, 다 망할 텐데, 그때 믿음의 사람 라합을 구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이 벌어지는 거예요. 잘 보세요. 일 절 말씀, 일 절이죠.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자, 이제 첫 번째 점령에 대해서 여리고성인데 아주 이중 성벽에 강한 성입니다. 그래서 정탐꾼을 보내고 싶었어요. 물론 하나님 주시겠지만 그래도 그 성은 어떤 성인지 또 얼마나 살고 있는지 두 정탐꾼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보세요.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빨간 줄. 자, 라합. 라합이 누구냐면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조복 가운데, 조폭 가운데 다섯 명의 여자가 들어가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라합입니다. 다윗의 고조 할머니예요. 다윗의. 살몬과 라합이 결혼해서 보아스를 낳습니다. 그 유명한 보아스를 낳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신부는 기생이에요, 기생. 네. 다른 데 보니까 창기, 창기 이렇게 막 몸을 팔고 술을 팔고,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머물렀어요. 왜냐하면 아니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술집에 들어가면 신분을 묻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죠. 다른 집에는 금방 드러나잖아요, 이게. 근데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가니까 거기는 뭐 이 사람도 오고 저 사람도 오고 술도 마시고 그러니까 신분이 숨겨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보세요. 이 절 말이죠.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들어왔나이다. 어떻게 누가 봤는지 어떤 사람이 딱 보고는 라합의 집에 이스라엘 사람 몇 사람 들어갔어요. 정탐하러 왔어요. 왕한테 일렀어요. 자, 보세요. 삼 절이죠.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면 기생 라합이 왕이 보낸 군인들의 말을 듣고, 그래요? 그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에요? 여기 있어요. 그리고 딱 가야 되는데, 아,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니, 누군가 왕한테 일러 바쳐갖고 정탐꾼이 지금 붙잡히게 생겼어요. 위기를 만났어요. 라합에게 와가지고 네 집에 들어온 그 정탐꾼 끌어내라고. 그러면 라합의 말 한마디에 붙잡힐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탐꾼들을 보내고 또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아니 여리고를 잘 알면 더 좋지요. 뭐 적을 알면 이길 수 있는 거니까. 근데 그렇게 가는데도 야, 이런 정탐꾼들이 붙잡혀 죽게 생기는 이런 위기를 만났더라는 거예요. 이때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일이 막히고 일이 잘 안 될 때 기도해도 소용없는 거 아니야? 새벽을 깨워도 어려운 일 만나는데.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그 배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왜 이런 일을 만나게 하는지 보셔야 돼. 그리고 하나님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를 기대하셔야 됩니다. 라합의, 라합이 태도에 따라서 정탐꾼들은 붙잡히기도 하고 또 위기를 모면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읽어봐요. 사 절이죠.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놀랍지요? 왔었다는 거예요. 누군가 내가 술을 팔고 그랬는데 왔었어요. 근데 나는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는 몰라요. 그렇지, 술 파는데 물어봐요? 어디 사람은 그냥 묻고 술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줬는데 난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어요. 읽어봐요. 오 절이요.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이게 말이 안 되지요. 지금 숨겨놓고, 아니 자기 나라잖아. 자기 나라 왕이 보낸 군인들인데 군인들 앞에 거짓말을 해요. 난 모르겠어요. 딱 밖에 나갔는데 빨리 따라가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위기를 만났을 때, 여러분 다니엘도 사자로 던짐받는 위기를 만났잖아요. 아니 하나님 뜻대로, 아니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지. 삼십 일이 아니라 삼 일 동안도 하나님 기도를 안 하면 될 수 있나. 막 기도를 하다가 사자를 던짐 받았어요. 그러면 사자의 밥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반전이 있다는 거예요. 반전이. 그래서 그 일 때문에 다리오 왕이 온 나라에 다리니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만이 참신이다. 그 하나님이 다 전도의 문이 열렸어요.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 전하다가 자꾸 점치는 귀신 여종이 그냥 막 하나님의 사람들하고 떠들고 다니네요. 귀찮아서 귀신 쫓아냈다가 엄청 얻어 터지고 막 자꾸 외치고 깊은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럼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아니 귀신 내쫓는 거, 귀신 내쫓고 병든 자 고친다고 말씀하셔서 그렇게 준행했는데 이렇게 얻어맞고 감옥 가시면 어떻게 전도를 하겠어요? 다 입을 다물 거예요. 그래야 되는데요. 그러지 않았어요. 막 엄청 맞은 그 몸을 가지고 한밤중에 찬송하고 기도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찬송하고 기도했더니 이야, 옥문이 열리기 시작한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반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반전이 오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다가 뒤로 물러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 막 새벽을 깨우다가 안 깨우는 사람이 많어. 아니, 끝까지 하세요. 아멘. 아니, 변함없이 앉아 계시라니까. 그래서 물도 하나님만 아는 비밀을 경험하시고 인생의 반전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할 말이 있어야 돼. 예수 예수 믿은 것은 받은 증거만두다. 다니엘을 보시라니까. 여전히 하루 세 번 기도하고 하나님 감사했다 그랬어요. 하나님, 제가 야, 이렇게 포로, 포로였는데 하나님 은혜로 내가 총리가 됐어요. 바벨론 나라의 총리가 됐어요. 지금까지 살아온 거 주의 은혜입니다. 사자 밥이 돼도 아무런 아쉬움이 없어요. 그리고 감사했다잖아요. 여전히 하루 세 번 기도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자 입을 다 봉하셨어. 사자 뭐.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이런 거를 경험하셔야 돼. 조금 위기를 만나면 막 주저앉고 투덜거리고 뒤로 물러가 버리면 거기서 끝나. 그건 어린아이 신앙이에요. 바울과 실라가 그렇게 귀, 점치는 여종, 귀신들 여종 고쳐놨다고 얻어 맞은 것 같고 하나님 그럴 수가 있어요? 따져묻지 말아요. 하나님은 그 사건을 통해서 빌립보 간수를 구원하려고 그랬어요. 그 가족이 다 구원받았어요. 그 사건이 없으면 빌립보 감옥의 간수는 구원 못 받을 거예요. 가장 한밤중에 찬송하고 기도했더니 옥문이 다 열리는데 간수장이 자살을 하고 그래. 야, 내일 날이 밝으면 죄수 다 놓쳤으니 나는 죽지. 자살을. 잠깐만, 잠깐만. 우리 여기 있어. 우리 안 도망갔어요. 그때 뭐라고 그랬지요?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겠어요? 내가 어떻게 되겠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놀랍잖아요. 우리 사건은 기생 라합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섭리예요.
이런 위기가 아니면 기생 라합의 역할이 필요 없어. 근데 기생 라합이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내일 아침에 보면 알아요. 내일 아침에 보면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아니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자기 나라의 군인들에게 거짓말을 해버렸어요. 읽어봐요. 육 절이죠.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 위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그랬어요. 이런 거짓말을 할 수 있나? 자기 나라인데 자기 나라 군인이 왔는데 거짓말하고 지금 정탐꾼들을 숨겨줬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 이렇게 새벽을 깨워도 어떤 때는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하고 막 아프기도 하고 그래요. 그때 하나님 우리를 지금 흔들어 보는 거 아니에요? 흔들어 보는 거 아니에요? 내가 잘못해서 어려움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럼 회개하면 되고, 내가 이렇게 막 믿음 생활 잘하는데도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면 잘 보세요. 하나님이 뭘 예비하셨나? 어떤 섭리가 있을까? 이거를 지금 생각하면서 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다. 더 하나님 신뢰해요. 그러면 반드시 반전의 역사가 있는 반전의 역사가 그걸 못 뛰어넘어. 저와 여러분은 그걸 뛰어넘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막 추워도 새벽을 깨우고 더워도 새벽을 깨우고 삶의 문제를 만나도 막 변함없이 새벽을 깨우잖아요. 너무너무 잘하신 거예요. 우리는 반전의 반전을 경험한 거예요. 우리는. 그런 사람 많이 있지요. 저는 뭐 삼십이 년 오는 가운데 얼마나 많은 반전을 경험했겠어요. 지하 삼십 평에서 백팔십 평 교회를 짓는 반전을 경험했어요. 아이, 또 막 이곳에 이사 왔고 삼 년 만에 또 막 이 건물 짓고 반전의 반전이지. 이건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하나님이 하시면 반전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눈을 크게 뜨시고 새벽 기도를 딱 하고 나가셨을 때 하나님, 내 삶에 어떤 반전을 예비하셨나요? 어떤 반전을 예비하셨나요? 이런 기대감이 있어야지. 두 번째, 반드시 준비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 정탐꾼들이 붙잡혀서 죽을 뻔했어요. 왕이 보낸 군인이 와서 붙잡으면 끝이지. 라합이 말 한마디면 끝나는데 오늘 라합이 그렇게 말 안 했어요. 아, 난 그 사람들이 누군지 몰랐는데 지금 막 나갔어요, 나갔어요. 빨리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예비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셔야 돼요. 오늘도 예비된 사람을 만나게 하옵소서. 내 인생을 돕는 예비된 사람을 만나게 하옵소서. 기도를 안 하니까 맨날 찌르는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를 안 하니까 맨날 나를 막 헐뜯고 비방하고 날 욕하는 사람밖에 없어요. 기도를 해보시라니까. 하나님 오늘도 나를 돕는 예비된 사람을 만나게 하옵소서. 그런 사람 붙여주옵소서. 그게 기생 라합이에요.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생 라합의 집을 구원합니다. 놀라운 반전이지요. 놀라운 반전이에요. 아니 여리고성 가나안 사람은 다 하나님 모르는 줄 알았더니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 사람 구원하려고, 아니 여호수아가 정탐꾼 두 명을 보내는 거예요. 안 보내도 괜찮아요. 그냥 가도 이겨. 근데 정탐꾼 두 명을 보내서 야, 이 기생 라합의 집을 구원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놀랍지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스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반전이 있고 스릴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꼭 망할 것 같지만 망하지 않는 거예요. 꼭 죽을 것 같지만 안 죽는 거예요. 우리 그 사건이 복이 되는 거예요. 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 새벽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살아가면서 좀 어려운 일 만날 수 있죠. 뭐 경제가 막힐 수도 있지. 뭐 아, 봄도 오고 겨울도 오는데 뭐 그 매일 바뀌는 거예요. 매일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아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지. 왜 맨날 바뀌는 환경과 사람들을 의지하다가 그렇게 흔들거리는 거예요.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위기를 만나면, 어려움을 만나면 그때가 기도할 때인 줄 알고. 제가 주일날 그랬잖아요. 약한 것 때문에 감사하자고. 내 삶의 핸디캡 때문에 감사하자고. 내가 다 가지고 있었으면 뭐로 새벽에 나오겠어요. 뭐 돈이 없어, 뭐 건강이 없어, 뭐. 그럼 기도 안 하지, 이렇게 해요. 근데 내 삶에 그런 약함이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그랬잖아요. 육체 가시가 없어지기를 세 번을 막, 하나님 육체 가시만 없으면 아, 전도를 더 잘할 것 같아요. 내게 하나님 돈을 많이 주시면 내가 전도를 더 잘할 것 같아. 아니, 하나님이 아시지. 너 돈 많이 주면 여행이나 다니지. 너 세상에 나가지. 내가 너무 잘 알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니라. 바울은 알아들었다는 거예요. 아, 내가 육체 가시 때문에 사는구나. 내 그림자만 지나가도 병든 자가 낫는데, 나는 남들 보지 못한 삼 층 세계를 봤는데 내게 건강까지 있다면 내가 교주가 될 거 아니에요. 교주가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약할 그때에 강하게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구나. 나의 자랑은 약한 것밖에 없습니다.
이 원리를 아세요? 이게 신앙생활이요. 교회 다니면서 막 돈 많이 벌고 막 출세하고 다 입만 열면 되는, 그건 지옥 갑니다. 그건 독이 될 수 있어요. 기도 안 하는데 막 돈이 잘 벌려요? 그럼 교회를 안 나오지. 기도 안 해도 예수 안 믿어도 출세만 하더라. 지옥 가는 지름길이요. 일이 막 꼬이고 안 돼서 하나님 기도하다가 하나님 세워주는 걸 경험하셔야 됩니다. 두 가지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내 삶에 반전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돕는 예비된 사람들을 만나게 하옵소서. 그게 또 한 날의 삶이에요. 기도하고 출발하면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기도 안 하면 오늘도 머리만 굴려야지. 하, 어떻게 해야 되나, 머리만 굴리면 머리 뽀개지지요. 그렇게 하지 말고 딱 새벽에 나오셔서 하나님, 오늘도 내 삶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내 삶에 어떤 일이 벌어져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어려운 일 만나면 더 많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어려움이 반전이 되어서 기적이 나게 하시사 하나님의 증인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환경도 바꿔주시고 돕는 사람도 붙여주시고 믿습니다. 기대가 되시지요? 오늘도 한 시간 기도하는 가운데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멋지게 살아갈 수 있기를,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